까비 까비 까비.
인위적으로 반동 주지 말고, 인위적으로 허리를 꺾지 말고 허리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꺾지 말고 그냥 자세 자연스럽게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묻었어 묻었어 아, 나이스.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Nice nice. Nice 킬러. 한 번.
동작이 뜨면 안 돼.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요 지금.
다리가 떴으면 한 번에 가야 돼. 가까워.
예.
옆쪽으로 밀라고 했잖아. 가까우니까 가까우면 당겨져서 뒤로 가. 가까워 더 더 됐어.
나이스.
안으로 안으로.
어떻게 차요 이렇게 해서.
어이구. 까비 까비 까비.
그냥 보면서 쳐.
보면서 차라고. <laughs> 네.
까비 까비.
네가 움직이지 마.
하나씩 하나씩.
얘가 다 했던 거 아니에요?
아비가 있을 때문에 밀리더라고.
움직이지 말고 제자리에서 어. 제자리에 반동 줘도 제자리에서 다리 움직이지 말고.
네.
어, 잡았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바로.
빠르다 빠르다. 오케이.
화이팅!
근데 저쪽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멀어요.
앞에 앞에. 나이스 됐다.
아,
자, 살짝 멀어요.
발 모양이 안 나잖아. 기역자 딱
아.
너 지금 어떻게 맞춰?
이렇게 가는 거야.
좋아.
우와.
아, 여기.
자, 양매치. 양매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화이팅!
리시브 하나 리시브 하나 리시브 하나.
야, 수비 하나 성민아 수비 하나. 좋아 좋아. 오 좋아. 흔들렸어. 멀어.
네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차기 때문에
됐다 됐다 됐다. 넘었어 넘었어.
자, 잡고 천천히. 자, 됐어. 붙어. 자, 바로.
어깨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 마이 좋아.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가.
수비 수비.
좀 치는 느낌이 틀렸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어, 요섭이
둘, 셋, 넷! Nice, nice, nice.
요섭이 나이스.
아, 아,
끝나버렸어? 아니야, 좋아, 좋아 지금.
자, 안 하신 분, 안 하신 분, 안 하신 분, 안 하신 분 빨리 들어와.
예보. 네.
안 하신 분.
자, 나 요리 한번 하고.
네?
공격해.
아, 저 수비하겠습니다. 공격하세요.
아니,
내가 공격 한번 해볼게.
형, 형, 형 일로 와. 수비 될 때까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제일 공격한다. 나 집에 갈라 그랬어.
아니, 집에 가본다 그러지.
여기 공격.
왼발 줘봐, 안 돼. 수비 확실히 해보려고. 공격해보라.
공격.
내가 잘 뛰어줄게. 네? 네?
예봉이 공격해.
너는 공격해. 내가 잘 뛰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디 쓰는 게 좋아요?
아, 용환이 그냥 이기지. 아유.
야, 이거 웬만한 거 중간으로.
강원이 형이 일주만 더 냈었어도.
그냥 이기지.
예봉이랑 공격 내가 져요.
오, 저기 막방 수비 뭐야 지금?
극복해야 돼.
오, 진짜. 나 목숨 걸란 소리잖아 지금.
감독님이 거기서 해야 돼.
와버리면.
얘 뭐하니?
이런 식이 와버리면.
우리가 이기려면 거기서 해야 돼.
아, 우리 여기 또 세타가 또 확실하네.
연습하라.
조심해, 집 앞에 찾아갈 거예요.
괜찮아요.
형님, 진사는 집에 가기 가기 없기.
집은 집에 돼. 저 관섭씨한테 주면 안 돼. 무조건 때려주면 안 돼.
자, 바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플레이.
돼요.
어, 우와.
플레이.
아, 이거 씨.
오, 나.
넘어왔어.
바운드 바로.
오.
네, 네.
어.
마이 마이 나이스. 바운드.
야.
제일 형 준비.
알았어.
준비.
바운드. 아이, 머리 엄청
저쪽으로 백날 차봐라. 그게 되네. 뒤꿈치로 차.
어.
어, 나이스.
지금 놔줄라다 열 차이가 지금 죽는 거야.
자리 지켜야 돼.
네.
더 가야 돼. 하얀 날까지.
주식아, 자리 바꿔.
안돼.
가자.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놀랐어요, 진짜.
족구 하나입니다.
경고, 경고.
예, 헤딩.
보지 않아.
아니 근데 눈이 부셨어.
아니, 우악 하고 빠지고.
아니야.
맞아,
아, 눈 부셔서 안 보였어 그 순간에.
그래요. 받아야 돼. 눈이 부셔도 받아야 돼.
완전히 라이트 이렇게 나가네 진짜.
그러니까 눈 아프구만.
양옆에
야, 이거 비었어. 너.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아, 나이스.
이거 아웃인데.
있어, 있어.
이게 아웃인데 받아버려. 어.
어, 잘 맞는다.
아, 잘 잘해야 돼 지금.
오, 나이스.
예봉아, 뒤꿈치로 차냈지?
네.
지영 씨 보면서.
지영씨.
너.
아, 지영씨 주라 뿐안 가네.
어째 이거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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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나이스. 야, 힘 연기십니다.
아이고, 이거, 이거.
새롭다.
왜요?
이거 오늘 밤 새도록 하겠는데 이거.
한번 기를 죽이자고.
발레? 발레? 너무 예뻤어요, 정정님들.
아, 기를 죽였어야 되는데.
형님 방 서브.
에? 아야.
아니, 왜 삼 번이야?
예?
아니, 우리 한 점분이 안 났는데 왜 삼 번이냐고. 이 번이지.
맞아요.
살아있어.
실점.
랠리가 하도 길어가지고.
내가 하도
아니야, 우리가 먼저 냈으니까.
아니, 아니, 맞아요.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이 번이야, 이 번.
아까도
노플레이, 노플레이 맞아, 노플레이 맞아요, 노플레이.
나 가만히 있다가 열려
천천히, 천천히. 마이, 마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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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이스.
와, 나이스 동대 형님.
이거 좀
강습 시켰어.
어, 좋아.
천천히, 천천히.
헤딩을 해.
어.
알았어.
아이고, 짧다는데.
다른 거야.
자, 자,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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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여기도 열 시까지.
우리 삼 번?
이 번.
이 번.
안 내셨어요?
안 넣었어요.
저희도 서브 서브 비싼데.
나이스.
나 봐봐, 차는 거 봤지?
한번 해보고.
좋았다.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번 더.
미안해.
어, 내가 이거 위로 올려야 되는데 왜 앞으로 쳤을까?